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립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오늘은 친구를 전도의 목적으로 사귀라고 말씀하시는 부모님을 둔 한 청년의 사연입니다. 먼저 만나보시죠.
저희 부모님은 신앙적으로 엄격하십니다. 남자친구는 당연히 절대 반대하시고 친구도 전도할 목적이 아니면 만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남자친구는 그나마 이해가 가지만 친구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친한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엄마는 전도의 수단이 아니면 만나지 말랍니다. 그 이유는 나쁜 영이 저를 타고 들어와 엄마를 힘들게 한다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신앙이 엄격한 부모님 밑에서 참 많은 고민을 가지신 분의 사연이었습니다.
네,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은 사랑이 너무 많으시죠. 우리 자녀들이 정말 깨어질까, 어디 잘못된 길로 가지 않을까 염려하는 마음이 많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자녀들이 좋은 친구를 사귀거나 그렇게 했으면 좋겠지, 나쁜 친구를 사귀고 혹은 잘못된 길로 갈까봐 노심초사하는 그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청년이, 이 학생이 고민하고 있는 것처럼 참 친구를 그렇게 사귈 수 없다고 하는 것이 문제일 것 같고요. 더 나아가서 이 세상에 좋은 친구가 있고 나쁜 친구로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구분할 수 없다고 하는 게 큰 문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친구만 사귀고 괜찮은 친구만 사귀고 나쁜 친구는 사귀지 말라 말하면 말은 맞는 말인데 사실 이 세상에 좋은 친구, 나쁜 친구, 칼로 물베듯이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사실 모든 친구들은 다 좋은 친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좋은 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 나쁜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우리 자녀들을 악한 길로 인도할 가능성이 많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친구를 사귈 때 그 친구를 전도의 목적으로만 사귀라, 혹은 좋은 친구만 사귀라, 그렇게 어쩌면 부모님들이 말씀하고 싶어 하는데요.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인생이고요. 그렇게 친구들을 사귈 방법도 없어요. 권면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 자녀들이 친구로부터 악한 제의를 받았을 때, 나쁜 일을 하자고 그렇게 꾀었을 때, 그런 나쁜 길로 같이 따라가지 말고 오히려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서 그 친구들을 바른 길로 가도록 도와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그런가?
우리 친구들을 사귈 때 그 친구들이 늘 잘못된 길로 갈 수가 많이 있겠는데, 그것을 방지하는 방법은 그런 친구들과 놀지 말라고 하고 친구를 사귀지 말라고 말하는 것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부모와 자녀들이 친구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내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질문을 던지신 그 청년의 경우는, 우리 학생의 경우는 부모님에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서 이 청년의, 이 친구에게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는데 또 이런 친구가 어떤 일을 하자고 하기도 하고 이러한 제안도 하기도 한다고 하면서 부모님과 그 친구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 관계를 부모님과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친구들하고만 놀게 되면 친구들이 나를 이끄는 대로 가다가 정말 좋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나쁜 길로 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친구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고 오늘은 친구가 어떻게 놀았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부모님과 자꾸 숨기지 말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부모님과 좋은 관계도 형성이 되고, 그래서 친구가 혹시 잘못된 길로 가자고 할 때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다고 한다면, 꼭 전도의 목적이 아니더라도 궁극적으로 전도할 수 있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좋겠지만 그런 목적으로 사귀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그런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저희가 다 헤아릴 수 없다 보니 이 친구를 만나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또 이 친구와는 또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을지 저희는 다 모르잖아요, 목사님.
그렇죠. 그 친구가 과연 미래에 어떤 친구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네.
하지만 그 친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고, 만일 그 친구로부터 나쁜 영향을 받게 될 것 같으면 부모님들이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조언도 해주어서 그렇지 않도록 그렇게 막아줄 책임도 있는 거예요.
네. 이제는 나쁜 친구, 좋은 친구에 대한 고민보다 우리 자녀들 정말 만남의 축복이 정말 주님의 뜻 가운데 이뤄질 수 있도록 기도로 동역해 주시는 거, 저는 오늘 그 부탁을 좀 드리고 싶네요. 목사님, 이 방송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께 자녀 친구 사귀는 것에 대한 조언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우리 자녀들이 친구를 사귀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할 것이 결코 아니에요. 우리 자녀들의 마음의 문만 닫아버리게 되는 것이죠. 자녀들이 친구를 사귄다고 한다면 그 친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그 친구를 좋아하는 것을 인정해주고 공감해주고 대화를 많이 나누어서 그래서 그 친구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옆에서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모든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질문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100% 익명이 보장되니 솔직한 여러분의 고민과 궁금증들 많이 보내주세요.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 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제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